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레이븐코인 한번 잡아 드릴 거예요. 자, 레이븐코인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지금 시장이에요. 자, 아쉽지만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원화 기준 9200까지, 자, 그리고 달러 기준도 62K가 깨질락 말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아니 반감기 하시는데 내가 가진 코인들이 전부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테마를 제가 준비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많이 많은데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레이븐코인을 좀 제가 자주 찍어드리고 있죠. 왜냐면 이 두 가지 테마를 같이 엮고 있잖아요. 자, 어떤 테마? 자, 레이븐코인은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탄생한 코인이고, 더군다나 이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유일하게 RWA 테마를 책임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말은 결국에 이 빗썸뿐만 아니라 정말 세계적으로 업비트건 바이낸스건 전 레이븐코인이 한 번쯤 다시 한 번 더 주목을 받을 거라 보고 있고, 왜냐면 이 RWA 테마가 그만큼 특별하기 때문인데 제가 기사를 하나 갖고 왔어요. 자, 보시면 탈중앙금융에서 RWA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 탈중앙화 금융은 대출과 각종 거래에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전통적인 시장을 변화시키고 있다. 그리고 RWA의 블록체인 토큰화는 이 탈중앙 금융의 유명한 기능 중 하나라고 제가 대놓고 설명드렸고, 자, RWA는 블록체인의 가상세계와 실물자산의 현실 세계를 연결하는 것 외에도, 자, 실물자산의 투자를 민주화하고 접근성 자체가 높여준다. 더군다나 얘네가 이 RWA가 아직까지는 이제 결제, 그리고 지금 차근차근 이제 시장이 넓어지고 있지만 차근차근 이제 어떻게 돼요? 전통시장까지 합쳐지게 될 거다. 최근에 홍콩은 어디? 지금 금, 자산 토큰화를 시작했고, 더군다나 이제 예술품까지 부동산과 함께 들어온다면 점점 점점 RWA 테마가 많은 강조를 받을 거예요. 더군다나 레이븐 자체가 기반이 어떤 거예요? 바로 BTC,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이 뭐 마감 물량부터 해가지고 뭐 악재가 있다 하시는데 결국에 좀 거식으로 봤을 때 24년은 어떻게 돼요? 결국에 대상승장이에요. 왜냐? 반감기가 시작됐으니까. 이 하나만으로도 좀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반감기만 시작된 것 같으면 좀 말 안 하죠. 왜냐? 어차피 반감기 해도 악재가 있으면 조정 나오는 게 맞으니까. 하지만 저는 이 수요가 계속해서 늘 거라고 봐요. 왜냐? ETF 때문에. ETF가 최근에 승인되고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는 중에 지금 반감기까지 터진다면 결국 좀 길게 본다면 차근차근 봤을 때 RW 테마, 그리고 시장 자체가 엄청난 상승장으로 향하고 있다. 저렇게 조금 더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더군다나 이 디파이라마 RWTBL 랭킹을 보신다면 지금 엄청나게 떡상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TVL 자체가 떡상한다고 뭐가 좋습니까 하시는데, 결국에 lockup 예치금이 많아질수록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지금은 공급이 늘 수밖에 없어요. 아, 지금 이제 공급이 아니라 이 수요가 늘겠죠. 공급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수요가 계속 늘 거예요. 왜냐? ETF부터 해가지고 지금 주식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 나라뿐만 아니죠. 자, 해외 주식까지 정말 많이 무너지고 있는데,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알아요. 결국에 비트코인 자체가 반감기 들어갔고 21년도 그리고 17년도를 본 사람들은 아, 코인 시장이 엄청난 지금 대불장이 오겠구나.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이런 바닥 구간이 있는 거구나. 많이 다 느끼실 겁니다.
단지 이 바닥 구간이 조금 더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많은 개미들이 일일비하면서 좀 많이 떠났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레이븐을 굳이 찾아서 보시는 분들은 지금 돈을 벌 준비가 돼 있다. 지금 조금 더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더군다나 제가 조금 더 준비한 자료를 보면, 자, 이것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실물자산 토큰의 모든 것 제가 좀 편집을 해드렸는데 이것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제가 지금 찾은 지표에 보시면, 자, 지금 뭐가 늘어나고 있어요? 자, 지금 RW 테마에 들어오는 자금들이 차근차근 늘어나고 있고, 지금 토큰화되고 있는 작업들이 정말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더군다나 RWA는 탈중앙화 금융 부문에서 더 다양한 활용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다만 이 탈중앙화 금융에 통합되면 자산 기반 토큰을 보호하고 보안을 보장하는 강력한 메커니즘이 필요한데, 지금 그래서 누가 필요해요? 바로 이 DeFi와 트레이딩 금융의 혁명까지 일어날 수 있다. 그걸 누가로부터? 바로 이 실물자산, 바로 RWA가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 자, 만약에 내가 정말로 지금 레이븐뿐만 아니라 RWA 테마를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010-6619-8548 딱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레이븐 딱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그럼 시장이 왜 빠지는지 먼저 봐야겠죠. 시장 하면 누구예요? 바로 비트코인. 자, BTC가 왜 빠지는지 보시면 이거거든요. 마운트곡스, 채권 상황, BTC 가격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다. 계속해서 언론에서 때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조금 더 생각하면 언론에서 때리는 거는 지금 기관, 세력들이 이걸 알고 때리는 거거든요. 이걸 알고 때리는 거란 말이에요. 더군다나 지금 뭐 했어요? 이거에 공교롭게 지금 GBTC 자체가 어떻게 해서 지금 BTC 자체를 엄청난 매도 물량 쏟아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원화 기준으로 9천만 원 선까지도 깨질 가능성이 있다. 달러 기준으로 60K까지도 깨질 가능성이 있다. 계속 안 좋은 얘기 나오고 있죠. 근데 좀 거식으로 보면 결국에 지금 공급량은 줄어들고 있고 비트코인은 차근차근 올라갈 준비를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ETF까지 포함해서. 그러면 저는 이게 개미를 계속해서 흔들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원하는 목적을, 자, 물량을 확보할 때까지 이 기관 세력들이 이런 기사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걸 내면서 차근차근 시장을 흔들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반감기 이런 악재들, 소형 악재들이죠. 이런 게 터진다 해서 비트코인이 반감기 안 와요? 왔잖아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전쟁 이미 다 터졌고, 저희가 뭐 FTX 파산할 때도 그랬고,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터질 때도 시장 다시는 못 회복한다, 그런 기사 정말 많았어요. 근데 회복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보실 때 결국 이거는 짧게 짧게 이루어질 거라고 제가 좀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오늘 이런 말 해드렸어요. 자, 4월 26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오늘 자 20년도 코로나 쇼크, 그리고 22년도 전쟁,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경제 위기가 확대되면서 모든 경제가 많이 붕괴됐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위기는 늘 둘도 없는 기회였다. 자, 말씀드린 위기에 버틴 사람은 잠깐은 괴롭고 힘들었지만 결국 모두 다 수익으로 보상을 받았고, 자 위기에 꾸준히 모아간 사람들은 더 큰 부를 창출하여 오늘날에 흔히 말하는 억만장자가 되었다. 근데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기회 같다 말하고 있는 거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 월급으로 먹고 살 수 있어요? 자, 월급으로 먹고 살려면 적어도 세금 다 떼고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700 정도 그 이상은 받아야 돼요. 그러면 세금 다 떼고 700이면요 1억 이상이거든요. 근데 저희 나라에서 1억 이상 받는 사람 1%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재테크를 해야 된다는 거고, 지금 부동산이나 주식이 아니라 이런 성공하려면 코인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단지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지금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누누이 말하죠. 돈을 벌 준비가 돼 있다. 이런 분들은 시장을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고 지금 최대한 저점에 매매하려고 준비가 다 끝난 분들이다. 그리고 레이븐처럼 오히려 지금 고점에 횡보를 준비하고 있는 코인들은 재료만 터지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회복을 한다면 단기간 정말로 80% 이상, 얘는 고점 회복만 하더라도 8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그 시간 동안 여러분께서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시장이 흔들리지 않게 제가 어떤 거 먼저 운영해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인데, 자, 저와 함께 하신 분이 1470분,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서로서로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 소통방이죠. 자, 종목이라든지 시장 상황 서로서로 이렇게 다 소통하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방인데, 저희가 이 소통방에다가 무료 종목 드리는데 4월달 수익률 한번 보시면, 자, 벨라 프로토콜 종목으로 212%, 노브스 종목으로 92%, 레버파이 종목으로 뭐 74%, 이외에도 뭐 오브스 종목으로 62%, 네오 종목으로 56%까지 이렇게 정말 꾸준하게 제가 수익 내고 있는 건데, 자, 이런 계좌복구 프로젝트 내가 한번 구독자로서 참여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문자로 레이븐 딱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딱 제가 약속드릴게요. 여기는 전부 다 무료고 저희가 정말로 저희 채널 10,000명, 2만명, 10만명 그 이상까지 키워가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께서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앞으로도 정말 레이븐 문자 또는 복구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레이븐을 이 트레이딩 view에서 조금 더 기술적으로 한번 좀 볼까요? 자, 보시면 이 고점 대비 좀 많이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차근차근 올라왔고, 지금 오히려 이 박스권 구간에서 뭐하고 있다? 저는 매도 물량 소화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지정학적 악재로 인해서 하락을 했던 구간에서 차근차근 잘 말아 올렸고, 그럼 이 구간에서 지금 제가 매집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이 구간에서 얘가 본전이었던 어디까지 85원까지만 올라가더라도 일본에서 몇 프로? 85% 수익 그대로 보신 겁니다. 자, 이 말은 여러분께서 지금 물론 고점에 물려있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매매했다면, 그리고 얘네가 본 가격 회복만 하더라도 내가 몇 프로? 약 80% 가까운 정말 엄청난 수익을 그대로 가져가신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레이븐 그대로 잡아드리고 있는 건데, 많은 분들 다 알아요. 앞으로 RWA 테마가 반짝하고 끝날 테마가 아니라 정말 앞으로 많은 관심 받을 테마인 거 다들 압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종목을 계속 잡아드리고 직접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여러분께서 시장이 위아래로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그리고 이렇게 금요일에 이럴 거예요. 아니 금요일인데 차라리 시장 안 좋으면 그냥 정말로 가족분들과 아니면 친구, 지인분들과 맥주 한잔 시원하게 하세요. 그리고 차라리 업비트 삭제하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 가끔씩 올려드릴 때 이제 드디어 시장 많이 풀렸습니다. 그럴 때 업비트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딱 레이븐 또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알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지금 제가 써드린 이런 빨간 글씨들처럼 다 빨간불 들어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이 시장은 누가 살아남느냐, 자, 누가 오래 살아남느냐에 따라서 그 누가가 여러분께서 수익 다 가져가시는 거 알 거예요. 누가 예를 들어서 딱 10명이 시작했을 때 살아남는 사람은 딱 1명, 많아봤자 2명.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10명분 나머지 7명에서 8명 돈을 다 먹는 겁니다. 이게 코인 시장이에요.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 하루에 5% 10% 수익 못 먹더라도 딱 하루에 1% 성장한다는 마음가짐을 하신다면 정말 길게 살아남을 수 있다. 그리고 누가 봐도 정말로 이제 고점에서 저점까지 많이 내려왔어요. 더군다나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탄생한 코인이고 RW 테마가 유일하다. 자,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RWA의 유일한 코인이라 생각하면 앞으로도 올라갈 자리 정말 많겠구나 느끼실 수 있을 거니까, 지금 첫 번째 내가 만약에 홀드다 하신 분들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물량 차근차근 매집을 할 준비를 하시면서 정말 길게 봐주세요. 길게 본다고 해서 막 내년, 내후년까지 보는 게 아니라 딱 6개월까지만, 딱 6월까지만 지켜보신다면 좀 유의미한 반등 차근차근 나와 있을 거고, 지금 많은 종목 다 빠졌어요. 지금 아시겠지만 뭐 SPX부터 지금 나스닥까지 전부 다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께서 물량 던지지 마시고 저와 차근차근 세력들, 고래들 저희가 이기지 못하겠죠. 하지만 따라갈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차근차근 물량 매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